시합에서 순위를 결정하는 백카운트 방식을 한번 알아볼게요. 제가 어제 열렸던 스릭슨투어 시합 결과를 보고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부산에 거주하기 때문에 제일 가까운 김천포도 CC로 지역 예선을 참가합니다. 이렇게 시합 결과를 확인해 보니 이븐을 쳐서 공동 8등이네요. 여기서 만약에 본선 진출이 8명이었다면 공동 8위 중에 1명을 위로 올려야 되기 때문에 그중 우선순위를 위로 올리는 방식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만약 11명이 본선 진출권을 얻는다면 저까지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우선순위를 정하는 백카운트 기준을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인코스 9홀 성적을 봅니다. 1번 홀이 아웃코스고 10번 홀이 인코스라고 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8위, 9위가 정해졌네요. 인코스에서 29개 <laughs> 친 사람이 있네요. 다음은 인코스 뒤에서 6홀 합산을 봅니다. 여기서 22타를 친 선수가 10위를 하게 됩니다. 여기까지도 동점이라면 인코스 마지막 3홀 합산을 합니다. 이렇게 해서 동점자는 백카운트 방식으로 순위를 결정하게 됩니다. 골프 신동민은 백카운트 방식으로 11위가 되지만 공식 기록으로는 공동 8등이 되겠네요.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좋은 성적으로 한번 올려보고 싶네요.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